내 계좌를 리셋하는 해독 프로그램 디톡스탁입니다. 매일 저녁 8시 우리 시청자분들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보다 더 잘 벌고 잘 드시고 잘 사실 수 있게 짧은 50분이라는 시간 동안 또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정말 최고의 수익을 달리는 분이 아닐까 싶어요. 오늘 우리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하는 시간인데요. 자, 지금부터 8시 50분까지 우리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 하실 수 있는 무료 노란톡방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의 방법이 준비되어 있어요. 문자 샵 3989로 제프라고 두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자, 들어오셔서 또 우리가 다음 주에 시장은 어떻게 이겨봐야 될지 많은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한번 만나보죠. 부담 없는 고품격 해독 프로그램 디톡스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번 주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계속적으로 좀 상승 랠리장이 이어지고 있어요. 다음 주도 이 기세가 좀 이어질 수 있을지 참 걱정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이럴 때일수록 정말 수익을 정말 책임질 수 있는 분과 함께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늘 언제나 그랬듯 1등을 달리고 있는 분 한번 모셔볼게요. 자, 우리 제프 전문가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또 오랜만에 이렇게 또 같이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려요.
네. 아, 네, 여러분들 이제 시장 같은 경우에도 많은 리스크들이 해소되었습니다. 근데 해소되었던 게 이제 우리가 잠시 휴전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노란 톡방에서 말씀드렸던 게 종가 이후에 말씀드렸던 것은 시장이 다음 주도 좋아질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섹터를 준비해야 되고 그다음에 어떤 생각을 가지면서 지금 시장을 접근해야 되는지 오늘 여러분들에게 꼼꼼하게 한번 여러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우리 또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하면서 너무나 많은 전략을 또 들어보실 것 같은데요.
말씀해 주셨다시피 지금 시장이 굉장히 애매합니다. 무슨 종목을 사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고 그 종목을 사도 수익이 날지 안 날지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 자, 그런데 참 힘든 시장 속에서도 우리 제프 전문가님이 왜 1등을 달릴까라는 말씀 드렸죠. 자, 2월부터 현재까지 무료인데도 불구하고 노란톡방에서 언급해 주셨고 노란톡방에서 늘 시나리오 종목을 주세요. 즉 지난 일요일에 주셔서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거기에 따른 시장과 전망과 종목을 미리 제시해 주시는데 거기에 따른 수익입니다. 게다가 자, 3월 셋째 주 현재 지금 무료인데도 불구하고 노란톡방에서 언급한 수익입니다. 어쩜 이렇게 수익이 잘 날 수가 있을까요? 세상에나. 불확실성이 심한 시장에서 이게 말이나 될까 싶어요. 대덕전자가 오늘 신고가를 달렸는데 신고가를 갈 수 있는 종목을 너무나 알차게 수익을 내신 분입니다. 자, 이런 분과 함께 해야지만이 내가 좋은 종목과 좋은 타점과 좋은 진입 단가를 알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 정확하게 한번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의 방법이 준비되어 있어요. 자, 문자 샵 3989로 제프라고 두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잖아요. 저희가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게 웹페이지 링크를 공유한 답장 10초 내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혹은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QR코드가 QR 인증하듯이 알아서 무료 노란톡방 웹페이지 링크 띄워드리고 있으니까요. 클릭만 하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대표님.
네.
와, 뭐 사실 뭐 오랜만에 대표님과 방송을 하지만 꾸준하게 수익이 진짜 많이 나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게 꾸준하게 수익을 뭐 사실 몇 퍼센트씩 수익 난 거는 수익 났다고 사실 얘기하기가 뭐한데 대표님은 한 종목을 들어가도 확실한 수익을 안겨다 드리는데 도가 텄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고 싶어요.
네. 네. 아, 맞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수익률 다시 볼까요?
네. <laughs>
이분이 진짜 참 젊죠. 젊은 힘인 것 같아요. 일진 파워가 진짜 파워가 느껴지는데 60%고요.
네.
대덕전자 23%, 게다가 현재 씨에스윈드라든지 오이솔루션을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튀어 올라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소감이 어때요? 대체 나는 왜 이렇게 잘할까? 나는 시장이 떨어질 때마다, 시장이 불확실성할 때마다 수익이 너무 잘 나는데 대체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주식을 잘한 걸까라는 생각을, 원래 잘했나 이런 생각을 하세요?
네. 네. 그것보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항상 제가 노란톡방 오신 분들은 아실 수 있겠지만 시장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매크로적인 방식에 대해서 매크로 시장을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런 매크로적인 시장 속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내가 투자를 할지에 대한 top-down 형식으로 제가 항상 투자 방식을 채택하다 보니까 일진파워 같은 경우에 사실상 3번 정도의 불타기란 겁니다. 따지고 보자면 이전치의 저점 자체가 굉장히 좀 낮게 잡았는데 그것 또한 계속적으로 낮게 잡은 상태 내에서 평단가도 지금 현재 16,500원 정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부 정도의 물량을 차익 실현하고 나머지는 좀 더 보유 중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일진파워가 상승할 것이다라고 말했던 이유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관련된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에는 유럽이 어떤 형식으로 러시아로부터 에너지의 독립을 할까라는 형식에서 이제 원전이라든지 태양열이라든지 풍력이라든지 이미 종목들이 뛰기 전에 우리가 먼저 선침해를 해가지고 그것을 토대로 바탕으로 상승 나왔을 때 우리는 수익을 취하는 겁니다. 그런 형식대로 제가 투자를 하다 보니까 실제로 많은 종목들이 큰 상승 나왔을 때 크게 먹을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럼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제 노란톡방 같은 경우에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종목보다는 오히려 인사이트적인 부분들을 보시는 분들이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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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한마디로 그거죠. 뜨기 전에 잡고 뜨고 나서 수익 실현하면 그만이니 지금 <laughs> 뜨기 전에 미리미리 잡고 그리고 거기에 따른 수익 실현은 정말 어마무시하게 파장이 클 거다라는 얘기를 해주신 건데 정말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셔야 될 게 지금같이 애매한 시장에서 60%가 넘어가는 수익을 아무나 취득할 수는 없는 법이죠.
네. 네. 네.
그런데 제프 전문가님은 참 명확하게도 수익을 너무너무 잘 내고 있어요. 지금 이 종목의 수익들이 다 뜨기 전에 급등이 연출이 되기 전에 미리미리 잡았기 때문에 이러한 단가와 타점을 제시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내가 이걸 다음 주 월요일 시가에 들어갈지 화요일 종가에 들어갈지 정확하게 알아보실 수 있는 상황이고요. 정확한 단가와 가장 비싸게 팔 수 있는 그 구간 지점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늘 1등을 달리시는 분입니다. 이런 분과 다음 주 시장에 관련해서 우리가 꼭 아주 처절하게 철저하게 알아본 다음에 우리가 또 기분 좋게 수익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시 기회 드릴게요. 2주 동안에 딱 50분만 열리는 기회입니다. 오늘 들어오셔야지만이 다음 주에 시작을 함께 해보실 수 있는 기회인 거예요. 저희 문자샵 3989로 제프 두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대표님.
네.
이게 진짜 사실 이제 시장이 3일 연속적으로 이제 상승 랠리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요새는 약간 시장의 컬러감이 바뀐 것 같아요. 이 윤석열 정책주라든지 뭐 우크라이나 사태에 따른 이런 뭐 비료, 에너지 이런 관련주와 reopening 관련주가 사실 시장을 이제 주도를 했다면 지금은 또 완전히 바뀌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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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뭐 로봇부터 뭐 메타버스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로 약간은 지금 손바뀜이 좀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다음 주도 만약에 이런 손바뀜이 일어남으로써 또 상승 랠리가 이어질 것인가에 대한 이런 또 판단은 어떻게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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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증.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단은 작년 12월 달 때부터 노란톡방에 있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제가 여러분들에게 내년의 테마가 무엇이냐라고 했었을 때 딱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두 가지가 뭐냐면은 첫 번째가 신재생에너지, 두 번째가 로봇 산업이라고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노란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이전치에 있었던 공지사항을 보세요.
네.
그러면은 항상 제가 키워드로 딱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어머, 미리 언급을 하셨나 보죠.
그쵸, 그쵸.
네.
<laughs> 그런데 이제 뭐 어떤 말씀 드리자면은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됩니다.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전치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정책주로서 뽑혔었고요. 그다음에 reopening 관련 주식들 많은 종목들이 상승했었는데 이번 주 시장은 약간 좀 달랐지 않습니까? 메타버스 업종들이 올라갔고요.
네.
낙폭 과대 종목들이 많이 상승을 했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왜 낙폭 과대 종목들이 상승이 나오는가입니다. 왜 메타버스 업종들이 지금 시장의 긴축적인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왜 상승이 나오는가를 우리가 항상 알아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시장이 지금 단기적인 저점을 찍어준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려고 해요.
네.
자, 그쵸.
지수 자체가 올라가려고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지수 자체가 올라갔을 때 지금 오늘 같은 시장을 보시게 된다라면은 아마 원전주라든지 건설업종들이 좀 약세였습니다.
네. 네.
약세였던 이유는 그간 잘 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반대로 오늘은 이전치에서 박스권을 그었던 친구들이 급등 형식으로 나왔었죠.
네.
그 다음에 로봇 산업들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로봇 산업들보다 부가적으로 많은 로봇 산업들이 지금 형성을 하면서 같은 섹터상으로 움직이는 형식으로 되어 있다. 자, 그럼 지금 우리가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지금 시장에서 그러면은 전제 조건이 낙폭 과대인 종목들이 튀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다음 주까지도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고 시장은 여전히 하방 경직으로 일단 보시는 게 맞습니다.
네.
FOMC 같은 경우는 상당히 비둘기파적이 아니었고 매파적이었습니다.
네.
상당히 불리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러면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취해야 될 전략은 어떤 섹터가 안 갔느냐를 우리가 체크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미 제가 여러분들 한 일주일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강조드렸던 것이 있는데 그 섹터는 여러분들 일주일 전부터 저 노란톡방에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준비를 해둔 상태고요.
네.
그렇죠? 수익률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이솔루션 같은 종목이나 이런 종목들은 지금 수익이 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가로치고 보유 중입니다.
아.
보유 중, 청산하기 전이에요.
네.
그러니까 보유 중이고 요거 여러분들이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런 종목들 5G 섹터라든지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5G 섹터라든지 이런 업종들이 많이 튀어오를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내가 어떤 전략을 취해야 되는가? 궁금하신 분들이 노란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이제 매주마다 설명드리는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우리 제프 전문가님이 일주일 전부터 이 무료 노란톡방에서 공지를 열어주세요. 공지가 보통 일요일 저녁쯤에 올라가는데 그 다음 주에 시장에 움직일 것 같은 업종이라든지 움직일 것 같은 종목을 미리미리 언급을 해주신다는 거죠.
네.
그런데 일주일 전으로 우리 다시 한번 돌아가 보자면 로봇과 메타버스를 미리 언급을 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막 다 올라가지고 이거 잘 갔다라고 얘기를 하려고 지금 우리 제프 전문가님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미리 뜨기 전에 이 업종과 이 종목들을 언급해서 이런 수익을 안겨다 드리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뜨기 전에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거를 너무나 명확하게 잘하시는 분이 우리 제프 전문가님이세요. 자, 현재 일진파워, 대덕전자, 뭐 그리고 한 자리 숫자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 이 수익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전부 다 아직 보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즉 아직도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또 탄력적인 이런 기대감이 자로 잡힌 이런 또 종목들이기 때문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올라갈 자리가 있다고 한다면 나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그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대감이 아직 남아 있다는 거겠죠. 자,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면 또 대기되어 있어요. 다음 주에 어떤 업종이 어떤 종목이 시장을 이끌어갈지 미리미리 알 수 있고요. 거기에 따른 타점도 무료 노란 톡방에서 100% 일러드리고 있어요. 자, 다시 기회 드릴게요. 50분 지나면 전화하셔도 안 열리고요. 비밀번호 누르셔도 안 열립니다. 저희 문자샵 3989 제프 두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미리 알아야 됩니다. 신이 아니고서 어떻게 100% 알지 모르겠지만 이분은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맞추니까요. 한번 믿어보시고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